오, 어, 팔백, 어, 철인 삼 종 경기는 수영, 사이클, 마라톤 세 종목을 휴식 없이 연이어 하는 경기인데 수영은 일 점 오 킬로미터 포함해서 총 오십일 점 오 킬로미터이다. 올림픽 코스로 진행된, 어, 한 선수의 사이클은 시속 사십팔, 그 다음에 마라톤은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달렸더니 수영 십팔 분을 포함해서 한 시간 사십팔 분 만에 완주했다. 이 선수가 사이클로 이동한 거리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사이클로 이동한 거리를 우리가 X라고 하자. 자, 그 다음에 마라톤, 수영은 나와 있기 때문에 마라톤 거리를 자, Y라고 하고, 자, 그러면 사이클과 마라톤과 그 다음에 수영을 다 더해서 총 오십일 점 오 킬로미터가 돼야 됩니다. 오십일 점 오 킬로미터. 자, 이 식을 정리하면 X 더하기 Y는 오십이 될 겁니다. 식 하나 나왔고, 자, 그 다음에 자, 사이클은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, 그 다음에 마라톤은 시속 십오 킬로미터, 수영 십팔 분, 전체가 한 시간 사십팔 분. 자, 그러면 시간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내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입니다. 사이클의 속력이 사십팔이었고 사이클로 간 거리는 X. 그러면 사이클 탄 시간이 나올 테고, 마찬가지 마라톤은 십오 분의 마라톤의 거리, 그 다음에 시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단위를 시로 바꿔야 됩니다. 그러면 십팔 분은 육십 분의 팔이 되고, 이렇게 했더니 한 시간 사십팔 분입니다. 한 시간 사십팔 분이면, 어, 시간으로 고치면 여기는 육십 분의 어, 백팔이 되겠다. 여기가 육십 분의 사십팔, 그래서 육십 분의 육십 더하면 육십 분의 백팔. 자, 이 식을 정리를 하면 양변에 우선은 곱할 수 있는 게 여기 넘기고 곱합시다. 그러면 사십팔 분의 x, 그 다음에 십오 분의 y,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육십 분의 백이 됩니다. 육십 분의 백팔에서, 어, 육십 분의 구십, 백팔에서 십팔을 뺐기 때문에, 그러면 이 식은 삼십으로 나눠버리면 이분의 삼이 되고, 자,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곱해주는 게, 어, 사십팔, 그 다음에 십오도 있고, 사십팔과 십오와 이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줘야 된다. 그러면 자, 사십팔과 십오 숫자가 좀 크니까 우리가 한번 구해봅시다. 최소 공배수는 우선은, 어, 삼으로 나누면 여기는 십육이 되고 여기는 오가 됩니다. 더 이상 안 나눠지니까 최소 공배수는 이 세 수를 다 곱하면, 이렇게 곱하면 여기는 팔십, 그 다음에 이백사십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백사십, 이백사십 다 곱해버리면 여기에 이백사십 곱하면 여기는 다섯 배가 남고, 그래서 오 엑스, 여기에 이백사십을 곱하면 열여섯 배, 여기에 이백사십을 곱하면 여기는 백이십 곱하기 삼을 하면 삼백육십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식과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면, 자, 사이클로 이동한 거리니까 x를 구하고 싶으니까 y로 맞춥시다. 그러면 십육을 곱하면 십육 엑스, 여기에 십육 곱하면 십육 와이, 여기에 십육을 곱하면 팔백. 그러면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버리면 여기는 마이너스 십일 엑스, 여기서 이거 빼면 사백사십, 그래서 x는 사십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답은 사십 킬로미터.